역시 중국이다. 중국에서 중국산 기저귀 싸다고 쓰시면 안 되겠어요. 중국산 생리대 안 쓰겠지. 우리나라는 국산 생리대 쓰겠지. 그래도 Made in Korea인지 Made in China인지 재료 한번 보세요. 왜? 이번에 중국에서 거의 뭐 top three 안에 드는 생리대 만들고 기저귀 만드는 회사가 폐기물, 찌끄레기, 가루, 생리대를요, 생리대 안에, 기저귀 안에 폐기물을 넣고 오염물을 넣어가지고 중국에서 기저귀를 만들었다네요. 생리대를 만들었다네요. 사람들, 애들 죽으란 말이가지고, 병 걸리란 말이가지고. 그렇게 중국산 기저귀와 중국산 생리대, 그것도 유명한 회사, top three 안에 드는 기저귀 회사와 생리대 회사가 내용물에다가 폐기물을 넣고 오염물을 넣고 재활용을 하고 그걸 생리대에 갈아가지고 집어넣어서 생리대를 판매를 했다 그래요. 기저귀를 판매했다 그래요. 역시 중국 놈들 같지 않습니까?